I say 돌, you say 진, 돌, 진, 돌, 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강 윤분 필.
수류탄! 수류탄 투척합니다. 들어갈 준비 되었나요?
오른벽 필.
다음. 아, 39. 1번짜리, 2번짜리 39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윤분 47.
다운. 총 개사기야.
스나 싸움 자리. 스나 싸움 자리.
얘 발소리 들었을 텐데. 발소리 내고 가서.
뒤 보고 있다. 개구.
개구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좀 죽을까? 킬대 또 계속 올라가는데? 우리 편에 55% 있네?
1번 자리. B30.
아, 뭐야. 34.
미션 성공.
어우, 야, 저총 개 아프구나. 투둑하니까 그냥 죽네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하나 폭 맞았다. 306. 폭 맞은 애 다운. 알았어, 라플. 1번이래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병원 가봐. 위가 아프대. 위가 꼬이는 것 같아.
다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뭐야. 아이씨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또 먹음. 톡. 개구에서 폭 날랐다.
2번 자리.
여기 둘.
베이스 돌 베이스.
리벤지 샷.
왔다, 바로 앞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피원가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폭 뭐야, 이거. 아이씨. 하나 돌았을게요?
형, 나 화장실 갔다가
응.
확인 좀 해보고.
미션 실패.
응?
블루팀 승리.
확인 좀 해보고
응.
가야 될 것 같아.
응.
둘이 애가 아직 안 좋겠다.
폭 맞았다. 뚜껑 P35에 설대. 아이씨, 뚜껑이 있네, 내가 치네. 뚜껑 P35에 짝문.
35에 78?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많이 아픈가 보네. 바로, 바로, 바로 들어갔네. 반갑게? 아, 뭐야, 하나 더 있네?
미션 실패.
어차피 이긴 거 아니야? 어차피 이겼어. 설마 안 하면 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응? 방에 폭 맞았다. 아, 뚜껑 같겠다.
Revenge shot.
P1 다운, P4 다운. 돌았나 보다? 없다? 설하라고 일부러 돈 거 같은데? 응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왜 또 부결이야, 얘니까. 어휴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그냥 롱에서 싸워줬어. 유명해서. 스나 있던 말도. 어휴, 너비네.
Revenge shot.
왔다. 바로 앞에. 아니, 아니, 거기 뒤에. 어. 응.
미션.